안녕하세요. 무쏘TV 김실장입니다. 네, 2월 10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그 기온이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 연휴를 앞두고 좀 추위는 어느 정도 가실 것 같은 그런 날이었네요. 네, 오늘 지수는 코스피는 오늘 보시면 이제 0.07% 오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어제 같은 경우 4%대 급등을 했고 오늘은 아침에 강보합 출발을 했습니다만은 네, 후반에 조금 약세를 보이면서 오늘 0.07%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아침에 0.4% 상승 출발을 했으나 종가 1%대 종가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장 초반에 조금 강보합 시작했던 증시가 정강 후약으로 마무리가 됐던 그러한 흐름이었습니다. 특히 코스피 쪽에는 대형주, 그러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보합권에서 좀 숨고르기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면서 거기 들어갔던 이제 수급이 조금 이제 그 실적 기대가 높은 업종으로 좀 순환매가 보여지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반도체 중심의 대형주 중심의 흐름이 어느 정도 중형주, 소형주 중심으로 해서 테마주 흐름들이 굉장히 좋게 이렇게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에 있어서 대형주 중심에서 중형주, 소형주로 옮겨가는 그러한 아주 자연스러움이 보여졌다라고 볼 수 있는 증시였던 그런 하루였죠. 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로봇주들이 아침에 좀 상승세를 보였고 오늘 또 새로운 종목 테마주죠. 필요사 AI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필요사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창투사 관련주들이 오늘 함께 급등을 했고, 대형마트 관련된 종목들, 대형마트 이렇게 소매유통이나 백화점, 홈쇼핑 관련된 종목들과 함께 물류주들도 오늘 함께 또 급등을 했죠. 그래서 여기 맞는 새벽 배송에 대한 허용이 또 새로운 소식으로 또 반영이 됐고, 건설주 종목들도 오늘을 함께 오늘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테마주 흐름들 네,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DSC 인베스트먼트 종목인데, 요거는 창투사 관련된 종목이죠. 네. 정부가 지금 국내 최대 AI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국가 AI 컴퓨팅 센터에 이제 국산 NPU를 탑재할 것이라는 소식에 퓨리오사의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창투사 관련주들이 오늘 함께 급등을 했죠. 네. DSC 인베스트먼트, TS 인베스트먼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투사 관련주죠. 오늘 상가간 두 종목이 창투사 관련된 종목이죠. 그리고 엑스페릭스, 오늘 퓨리오사 AI 관련주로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뭐 보시는 대로 거의 바닥권에서 오늘 아주 강한 이렇게 반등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한가였고, 4x4 같은 경우도 최근에 빠진 부분에 대한 그런 회복이라고 볼 수 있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 종목, 여기도 뭐 보시는 대로 거의 뭐 바닥권에서 오늘 올라온 종목이죠. 장중 25%대까지 올라왔던 그러한 또 종목이었고, LB 인베스트먼트 종목입니다. LB 인베스트먼트 창투사 관련된 종목으로서 오늘 보시는 대로 신고가를 낸 종목이죠. 네. 그리고 나우IB, 네, 나우IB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정원호 관련주로 최근에 조금 올라온 종목이죠. 올라왔다가 최근에 조금 눌렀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최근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등한 후에 이렇게 눌렀다가 지금 반등이 나온 그러한 형태인데, 오늘은 정원호가 아닌 네, 창투사 관련주로 오늘 장중 23%대까지 올랐고 윗꼬리를 달았죠. 네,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네, 종목 여기도 6일날 한번 들었다가 놓고 한번 눌렀다가 오늘 한 번 더 세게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유라클, 와이즈넛 종목, 그리고 IT센 글로벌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 뭐 7%대까지 올랐으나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죠. 그래서 오늘 퓨리오사 관련해서 오늘 퓨리오사 AI 관련주들 오늘 급등을 했고, 창투사 종목들 마찬가지입니다. TS인베스트먼트, DSC인베스트먼트 종목 외에 SV인베스트먼트, 네, 최근에 꾸준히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최고가를 지금 경신을 하는 그런 종목이고, LB인베스트먼트, 네, 나우IB, 컴퍼니 K, 네, 캡스톤 파트너스, 네, 스틱 인베스트먼트, 대성창투, 네, 린드먼 아시아. 이렇게 해서 오늘 창투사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 굉장히 좋은 그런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부에서 이러한 이제 최대 규모의 이제 AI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는 그러한 이제 국가 AI 컴퓨팅 센터의 국산 NPU 탑재라는 이런 호재로 해서 퓨리오사 AI 창투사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 드렸던 대형마트의 새벽 배송 허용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14년 만에 허용이 됐습니다. 이 이제 대형마트 새벽 배송이라는 부분은 이게 이제 그 14년 동안 허용이 되지 않고 여태껏 그대로 유지되어 왔던 이제 내용들은 소규모의 이제 어떠한 이제 마트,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기존의 이제 시장, 기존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장이라든지 이런 이제 소상권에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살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취지로 해서 대형마트에 이제 그 새벽 배송을 허용하는 부분들을 14년 동안 허용하지 않고 잘 이끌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에서 갑작스럽게 이제 새벽 배송을 허용을 하는 이런 형태는 지금 쿠팡을 견제하기 위한 이제 쿠팡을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제가 표현을 하자면 쿠팡 죽이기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허용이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제 대형마트 새벽 배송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마 대형마트 기준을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도 뭐 이마트 쓱 배송이라고 해서 새벽 배송이 이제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배송이라는 부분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신선도를 유지해서 우리 소비자들한테 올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뭐 일단은 이제 소비자로 봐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소규모, 중소, 이게 이제 기업의 그러한 이제 마트들이라든지 우리 이제 기존의 시장 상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대형마트 관련해서 소매유통이라든지 백화점, 홈쇼핑, 그리고 물류 관련주들도 오늘 함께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롯데쇼핑, 네, 그동안 이제 보시는 대로 1월 중순, 이제 1월 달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최근에 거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늘 급등을 했죠. 네, 장중 16%대까지 올라온 롯데쇼핑이고요. 현대홈쇼핑, 그리고 이마트, 네, 그리고 현대백화점, GS 리테일, 네, 호텔신라, 신세계, 네, CJ ENM, 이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물류주로서는 이제 CJ 대한통운, 네, 한진, 네, CJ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 배송에 맞게끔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이제 그런 이제 대형 마트들과 이제 전략적인 그런 협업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미리 준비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J 대한통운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 20%대까지 급등을 보인 물류주고, 한진, 네, 로젠, KCTC, STX 그린로지스, 네, 한익스프레스, 이렇게 해서 물류주들도 함께 오늘 또 급등을 했던 그런 종목들이죠. 그래서 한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저점 바닥권에서 오늘 반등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고, 한익스프레스는 작년에 한동훈 관련주로 꽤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죠. 네, 최근에 지금 11월, 12월 쭈루룩 주가가 거의 뭐 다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반등을 보였던 종목이죠. 네. 그리고 이제 건설주 종목들이 오늘 움직였습니다. 정부의 정책 변화에 직접적인 수혜 업종으로 이제 부각이 됐는데, 현재 이제 부동산 투기는 이제 억제를 하면서 주택 공급과 생산적인 투자는 확대를 하겠다라는 이러한 정책적인 부분에 어느 정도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고, 정부의 지금 부동산 정책에 맞춰서 지금 건설주들이 들썩들썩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죠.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올라오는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저점을 꾸준히 올렸고 오늘 같은 경우는 28.7%대까지 올라온 대우건설입니다. 그래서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건설주로도 볼 수 있지만은 원전주에도 포함이 되는 종목이죠. 네, 그래서 원전주와 함께 건설주로서 대우건설 오늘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금호건설 중소형 건설주죠. 네, 계룡건설, 네, HDC 현대산업개발, 여기는 이제 대형주에 포함이 되는 건설주죠. 네, 대형 건설주인데 오늘 어제 이어서 오늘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GS건설, 네, 코롱글로벌, 네, 태영건설, 네, 이러한 종목들 오늘 건설주로 움직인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건설주 같은 경우도 지금 중소형 건설주들은 조금 전체적으로 지금 실적 개선이라든지 어떤 이제 수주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호재, 그러니까 개별적인 수주에 관련된 그러한 종목들의 또 움직임들이 좀 강하게 보여지는 그런 형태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한신공영 같은 경우도 최근에 수주와 관련된 호재로 해서 또 급등을 했던 대표적인 종목이었죠. 네, 그래서 건설주들 개별적인 그런 수주와 관련된 실적 개선에 대한 그러한 또 종목들 위주로 해서 또 상승세를 보여주는 그런 또 부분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실적 기대가 높은 업종으로 순환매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테마주에 따른 그러한 호재라든지 실적에 따른 종목들 위주로 해서 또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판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이어서 오늘 신대양 제지 종목인데, 신대양 제지 같은 경우 어제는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마감이 됐던 종목인데 오늘 2차 상승을 보였죠. 장중에 상한가까지 찍고 오늘 26.9%대 오늘 상승을 보였고, 아세아 제지, 네. 그리고 뭐 삼보판지, 네. 삼보판지는 어제 급등했던 걸 더 전부 다 반납을 했는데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어제 올라왔던 부분 정도 가깝게 올라왔다가 윗꼬리 살짝 달았습니다. 그래서 삼보판지, 네. 그리고 태림포장, 네. 그리고 대림제지, 네. 이런 종목들이 골판지 관련해서 오늘 움직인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지금 최근에 이제 지주사 관련해서 증권주들 계속 좋은 흐름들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또 재료가 나오면서 테마주 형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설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성을 가지고 시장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시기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연휴 때 설 명절을 앞두고 보다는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시장의 흐름은 좋습니다. 좋고 테마주 흐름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기적으로 아주 좋은 상황들을 보여주는 그런 시장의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대형주 중심에서 중형주, 소형주로 해서 테마주 흐름들을 굉장히 좋은 상황들을 연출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설 명절을 앞두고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되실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고점에 있는 종목들만 좀 피하신다라면 연휴 끝에 연휴가 지나고도 좋은 상황들을 만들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방 같은 경우에도 고란 종목들 위주로 해서 좋은 가격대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많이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또 매도할 종목들을 몇 종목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명절 지나고도 올라올 수 있는 종목 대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주 저희 방에서 9종목을 매도를 했고, 또 그 현금화한 종목으로 해서 또 현금화했던 걸로 해서 또 새로운 종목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종목을 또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또 이번 주에도 매도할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대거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명절이 끝나면서 바로 수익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어떠한 상황에서든 혼자서 힘드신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함께 준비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준비해야지 해야지 하고 머뭇거리다가 그 상황들을 다 놓치고 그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고 결국은 뒤늦게 고점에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결국은 힘든 구간들을 계속해서 이겨내야 되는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힘들게 끌고 가실 게 아니라 거기에서 손실나는 부분들을 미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문가에 이렇게 들어와서 그런 상황들을 피해가면서 좋은 종목들, 좋은 가격대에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하신다라면 그런 어려운 구간보다는 더 편하게 쉽게 또 전문가와 함께 해 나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이렇게 기회 포착하셔서 편하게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